안 되는 건 없어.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일주일 도전해보고 안 되겠다 하면 안 돼, 얘들아. <laughs> 일주일, 막 하루 이틀 해보고 아우 씨, 난 아니야. 이렇게 하면은 큰일 나, 얘들아. 적어도 이제 한 학기 혹은 두 학기 그냥 꾸준히 쭉 이렇게 주중에 2시간, 주말에 6시간을 꼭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알겠죠? 그렇게 앉아 있어요. 꼭. 그래야지 됩니다. 자, 2번 한번 해볼게요. 예제 14번이에요. 여러분들이 풀긴 풀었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오. 자, 그러면 sin x를 뭘로 치환하자? T로 치환하자. T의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다? 그렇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다. Y는 절대값 t-1 마이너스. 아, 그리고 선생님이 공부하라 그랬다고 새벽 2시부터 4시까지 공부하지 마. 2시간을 공부하라고 했다고 2시부터 4시까지 공부하면 큰일 나. 집에 가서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 4시간을 놀고 2시부터 4시까지 공부하는 그런 나쁜 사람은 하지 마요. 알았죠? <laughs> 그건 절대 안 돼. 무조건 망해. 그 일주일 통으로 망할 수 있는 계획이에요. 꼭 집에 가서 일찍 밥 먹고 한 8시, 10시쯤부터 시작해서 12시 전에 마무리하고 후딱 빨리 자야 돼. 알겠지? 자, 그럼 여러분 얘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요? 얘 어떻게 생겼다 그랬어? 1,0에서 꺾인다 그랬지. 그런데 밑으로 두 칸 끌려 내려갔어 지금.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생긴 친구인데 이렇게 생겼을 거야. 선생님 0일 때 어디랑 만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넣어, 넣어, 넣어. X에 0 넣어봐. 1 나오지? 절대값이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올 거야. 걱정하지 말고 넣어봐. 자, 그런 다음에 얘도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 그러면 여기가 최대값, 여기가 최소값. 뭐 이렇게 됐겠지. 너무 좋지? 사인 그래프 안 그려도 나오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필수 예제 15번. 자, y는 2 사인 제곱 x 플러스 4 코사인 x 플러스 1이다. 자, 이제 뭐 할까 얘들아? 사인도 있고 코사인도 있는데 얘는 아까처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 이런 거 없어. 어떻게 하지? 대신 사인 제곱 x가 있어. 뭘로 바꿀 수 있어? 그렇지 얘들아. 코사인으로 통일을 할 수가 있지. 어떻게? 사인 제곱 x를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바꿔주는 거야. 오, 그 다음 뭐 할까 얘들아?
코사인 X
맞아요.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코사인이 자꾸 반복되죠? 코사인을 t로 치환할 겁니다. 근데 t는 여전히 누구랑 누구 사이다? 마이너스 1과 1 사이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3이고요. 어디로 볼록해요? 위로 볼록해요? 아래로 볼록해요? 위로 볼록합니다. 대칭축이 어딜까요?
2.
그렇죠. 아니죠. 1이죠. 2a분의 저기 2 곱하기 2분의 4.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해줘야 되는 거니까 t는 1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마이너스 2 a분의 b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2 곱하기 요거 분의 요거, 아, 2 곱하기 요거 분의 요거 해주고 마이너스 붙여주라 그랬어요. 어차피 계산 과정이 그러니까. 그럼 t는 1이고요. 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이니까 최대값은 여기서 가질 거고 최소값은 여기서 가지겠죠. T는 마이너스 1일 때 대입하시면 돼요. 어디다가? 여기다가. 다 바꿔놨으니까 어디다 막 대입하지 고민하지 말고 t로 다 바꿔놨으니까 t에 관한 함수식에다가 대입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2번이요. 자, 얘는 누구를 치환하면 좋을까요? sin x를 치환하는 게 좋겠죠. sin x가 자꾸 반복되니까. 자, 거의 다 여기 계신 분들은 저랑 은세 빼고는 다 1학년 2학기 하셨던 분들이죠?
네.
유리함수 기억나죠?
기억나요. 그렇죠.
아, 1이죠. 자, 바꿔주면 y는 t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2t 플러스 5. 자, 여러분 x축의 수직인 점근선은 어디서 찾아요? 분모에서 찾으죠? 찾아야 되죠? 얘가 0이 되게 하는 x값. 그래서 점근선 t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y축의 수직인 점근선 어디서 찾아요? 계수비 왜 아무도 대답을 안 해? 그래서 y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야만 몇 사분면을 지나는지 알 수 있는데 저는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작년에? X 대신에 0 대입했죠. 그래서 t 대신에 0 대입하는 거예요. 몇 분의 몇이에요? 2분의 5를 지나요. 0,2분의 5. t가 0일 때 2분의 5를 지나. 그럼 여기를 지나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거죠. 아이고, 아니죠. 점근선이 여기 있잖아. 요렇게 생긴 거죠. 됐나요? 자, 그런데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그럼 얘가 최대값, 얘가 최소값. 뭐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 그래서 t 대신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최대값, t 대신에 1 대입하면 최소값. 자, 지금부터 뭐 하시냐면 노트를 펴요. 노트를 펴서 182쪽에 예제 15번 다시 푸세요. 왜냐면 지금 거의 꾸벅꾸벅 졸다 들으신 분들이 있어서 정신 차리셔야 되거든요. 요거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숙제 바로 지금 알려드려요. 163쪽부터 숙제를 어떻게 내주냐. 3월 10일 월요일. 오늘은 개념 노트 없고, 얘들아 오늘 개념 노트 좀 써왔어야 되는데 혹시 써왔니?
썼어요.
어, 진짜? 안 쓴 사람? 안 갖고 온 사람도 있네. 한 번만 더 숙제 이게 다음 시간에 안 가져오거나 안 해오면 남아서 하는 거야. 다음 시간은. 그 다음에 문제풀이, 개념원리. 아, 이제 채율아 저거 꺼줄 수 있니?